하늘에 구멍이 난 것처럼 장대비가 내렸죠. 그러다 보니 각종 사건, 사고도 잇따랐는데 가평군에선 엠티에 나섰던 대학생들이 불어난 계곡물에 고립되기도 했습니다. 화면 함께 보시죠. 지난 오일 가평군을 포함한 경기 북부 지역엔 삼백 밀리미터가 넘는 장대비가 내렸는데요. 자, 지금 보시는 장면은 가평소방서에서 촬영해서 저희 서울 경기케이블티비에 제공한 것입니다. 자, 화면이 다소 불안정한데요. 당시 상황도 그만큼 급박했던 것 같습니다. 불어난 계곡물에 가평읍 승안리에 있는 한 펜션이 고립된 것인데요. 학과 엠티를 위해 이곳을 찾았던 서울 세종대와 홍익대 대학생 오십여 명이 당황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신고를 받고 긴급 출동한 가평소방서 구조대와 가평 일일구 안전센터 대원들의 도움으로 오후 여섯 시 이십 분쯤 고립된 지 한 시간 이십여 분 만에 다행히 모두 무사히 구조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